그래서 우리 vlog 찍는 거야? 우리 이번에 vlog 찍을 거지?
당연하지.
잠깐만. 안녕하세요.
그게 그래서 내가 드론 챙기라고 한 건데.
어. 잠깐만. 우리가 변화시키면 되잖아.
여기로 가야지.
아.
<laughs> 여기 여기 봐야 된다고.
어. 한우일 선생님, 우리 부대에 시투 있지 않습니까?
빨리 해봐.
앞에 라이트 자동이지?
영민아 지금 양계 보니까 어떠냐고 느낌이.
네.
응해 보니까? 아, 그래도 난 뜰 거라 생각해.
그래?
우리 다섯 번째 도전인데 파이팅 합시다.
아니 얼마?
옆자리에 뭐, 모든 분들이 같이 앉아갈 수 있도록 그,
좋지?
와, 야, 쩐다 진짜.
어때요?
어, 너무 너무.
야 이거 마스크 너무 마스크.
야, 이거 뭐야? 너도 빨리 찍으라고.
와, 개입하다 진짜.
아, 너무 힙한데?
<laughs> 그지?
어, 씨, 이게 말이 돼?
우리가 여기 우리가 그때 이것 때문에 미쳤었잖아 처음에.
어.
<laughs> 너무 힙해가지고.
와, 야, 이거는 제주도랑 비할 바도 아니다.
야, 제주도 우도 사 년 만에 왔습니다.
그지? 야, 예, 몇 년 만에요?
사 년 만에요.
몇 번째 도전인가요?
다섯 번째요.
<laughs>
와, 소, 소름 돋는다.
재진, 재진 씨 어때요?
어, 소름 돋아. 나 소름 돋았어.
<laughs>
근데 얘는 손 두들만하다.
어, 그니까 마음의 준비가 없었잖아.
그러니까 너, 뭐, 뭐지? 마음에 좀. 아, 근데 꿈이다. 제발 그래서 좋겠다 진짜.
음, 진짜 맛있어.
여기다 놓자.
대존맛.
존맛 생강.
맞습니다. 녹도. 이번 녹도.
먹는 거 잘한 거 같아.
음.
그치?
나도 이따 못 먹을 것 같아 우리. 우리라네, 너네. 꼈어.
원바운드였다고.
<laughs> 오, 오.
야, 나. 아, 안 돼!
오.
안 돼, 안 돼. 씨.
여러분 어떤가요?
집에 가고 싶어요.
<laughs> 벌써? 재진아 어떤가요?
자, 하나, 하나, 빨리, 빨리.
아, 아니 조금 더 나오냐? 야, 너 이만큼 왔냐?
저 이제 시작했어요.
이제 시작했지만 파이팅!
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재진 씨 어때요 기분?
아, 저희 오늘 행군인가요? 테마가?
<laughs>
어, 씨, 깜짝 놀랐네. <laughs>
녹도.
짠.
일로 짠.
짠.
영민이 지금.
라방.
<laughs> 야, 어딜 보는 거야, 자꾸.
여러분.
<laughs> 어.
<laughs> 나 자꾸 사과 모양 봐.
와, 여기 맥주 진짜 맛있다 근데.
상자 태목 사과. 걔는 인간 태목. 여기서 이거 안 돼. 우리 다 쇠만.
한잔 드셔.
아.
왜 우리 자꾸 보고 가는 거야?
관종이잖아.
<laughs> 몸매주야?
<laughs> 아, 방아깨비다.
바다에 방학개 출.
<laughs>
음, 사실 보소.
장죠.
짠.
장.
<laughs> 짠.
짠.
우! 야!
아, 얘가 근데 더 안 올라간다.
너무 너무 막 막.
한번 찍어볼까?
어.
시원해. 간다, 멀리 멀리 간다.
자연? 맞나? 응. 저 도술 나 약간 시체 같지?
어.
약간 여기 배, 저 바닥
너는 원래 시체 같아.
그리고 이제 바람 쐬봐 이제.
된다, 된다.
비디오 콜로 블루투스 연결.
와, 개쩐다, 여기. 야, 여기 봐봐. 얘들아.
알 수 없는 거기.
To heaven?
어, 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거기 가야지.
아, 어딜 가냐고.
아, 너가 알 수 없는 그곳이라고.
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거기.
아, 어디에 도대체?
어딜 가냐고.
어, 아, 거기, 거기,
어디? 어딜 가?
거기, 거기, 거기.
어디?
Next level, yeah. 뭐야? 야, 네가 무슨
어, 섀도우 복싱 나왔다.
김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어디 가냐? 어딜 가냐고.
아, 힘들어.
아니, 어디 가?
바다, 바다, 바다.
어디 가?
바닷속으로 가자. 바닷속으로 가자, 이거.
가자.
<laughs> 잘 가.
예. 이층, 이층이야. 이층이야.
몇 층인데?
이층. 이층이야. 힙하다. 아무도 안 뜯었다는 거잖아, 이 방에 와도.
짜잔. 왜 그러고 앉아있어요? 어떤가요?
집에 가고 싶어요.
벌써였어?
<laughs> 벌써였어. 오늘은 들어. 어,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지 근데?
<laughs> 왜 이렇게 멈춰서? <laughs> 야!
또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민아, 너 아홉 시 이후로 뭐 기억나? <laughs>
아홉 시 이후로 저기 맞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
어. 누구한테 맞아? 네가 때렸다니까.
<laughs> 김밥?
안녕.
즐거웠습니다.
오늘부터 장조티비의 마지막, 예.
함께 할 수 없게 됐습니다.
마지막으로 함께하는, 죄송합니다.
썸네일 죄송합, 썸네일 죄송합니다.
황영민 씨는 우리와
같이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없게 되었습니다.
쓸모도 없고 술도 못 마시고 힘도 없고 일 인분도 안 되고 영 점 오 인분에.
술, 술도. 그러면 제 후임을 하나 추천하겠습니다.
누구요?
저기 일 번, 이 번.
또 자기보다 더 안, <laughs> 별로일 것 같은 애들만 추천하네. 원래 시장 안에 있던 쌈장 아닐까?
이거일 것 같아.
음.
백이야, 천백이야.
너? 아니, 홍성 맞아?
음.
맛있겠다. 대박 대박. 이거 뭐야?